Bottom이야 사실 서포터가 없기도 없었어요. FA가 없기도 없었고 시우랑 재혁이 이제 둘이 워낙 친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동안은 재혁이가 동생들이랑 해왔어요. 코어 장전 이후로. 그래서 재혁이를 무서워하거나 재혁이의 그런 플레이를 만족시켜주지 못했을 때 서포터들이 많이 위축이 된단 말이죠.
그냥 그 이름값 때문에 아무래도.
예, 그쵸. 이름값 때문에 부담스러운 소리도 되게 많아요, 서포터들이. 그러면 자기 플레이를 못하는 경우도 많을 거고요. 그랬을 때 역으로 재혁이한테 요구를 할 수 있는 서포터가 필요했다 싶었던 거죠, 저희는.
음흠.
근데 그게 리헨즈밖에 할 수 없다.
그게 이제 리헨즈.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 실제로 리헨즈 선수가 팀 분위기에 있어서 절대적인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현재 젠지에서요.
네.
음.
젠지의 팀 분위기 좋은 이유 중에 저는 최소 5할 이상은 리헨즈 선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감독 코치님도 그런 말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피넛 선수도 진짜 리헨즈 선수의 그 분위기 메이킹 <laughs> 그게 저희가 진짜 뭐 준우승하고 중간에 힘든 시기가 있어도 싸우지 않고 아이들끼리 돈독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었던 게 리헨즈 선수 역할이 엄청 중요했거든요. 그러니까 숨은 리더였어요, 리헨즈 선수가. 그리고 신인들이 올라와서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게 리헨즈 선수가 진짜 잘 챙겨줬어요. 아이들 막 긴장하면은 먹는 것부터 신경 썼어. 왜냐하면은 배가 또 아플 수 있고 잘못 먹으면은. 그래서 막 바나나를 챙겨주고 일부러 챙겨준다거나 막 이렇게 진짜 세세하게 리헨즈 선수가 엄청 챙겨줬어요, 애들을. 그래서 예.
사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듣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팀 내부에서 이렇게 직접 듣거나 이렇게 하지 않으면 팬분들은 모르는
그렇죠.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부분이니까 어떤 역할을 정확히 하고 있는지.